안녕하십니까. 한림부동산티비 황태성입니다.
박진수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유월 십일일자 십이회차 방송이었죠. 저희가 역세권 복합개발 관련한 입법 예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잠시 나눴던 얘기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일부터 시행되는 건축법과 건축물분양법 시행령 개정안에 대한 내용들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역세권 복합개발 용적률 완화에 대한 내용이었었죠. 그 당시에 역세권 복합개발에서 일반 주거지역이 준주거로 갈 때 최대 칠백 퍼센트까지 용적률을 완화해 주겠다라는 내용이었고, 그 당시에 그래서 남북 간의 인동 간격을 대폭 완화해 주겠다.
네, 맞습니다. 네.
두 배까지도 뭐 이 에이치, 높은 건물이 두 배까지도 인동 간격을 지키던 것을 영 점 팔 에이치까지도 완화를 해주겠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시행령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네. 네.
이제 그래서 기사 내용을 보면 한국화 뉴딜 수소경제 활성화 위해 수소 충전소 설치 기준 완화, 이제 이 부분도 내용이 나왔고요.
네, 같이 나왔죠.
예, 예. 그래서 공동주택 간의 동간거리가 이제 채광이나 환경을 고려해서 이제 개선이 되는데, 이것이 뒷건물과 앞건물의 간격을 영 점 오 에이치로 픽스해서 지금 나왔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 이야기 했었죠. 생활형 숙박시설을 오피스텔로 한시법으로 해서 용도 변경을 완화해 준다고 그랬는데, 신규로 지어지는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택으로 전용을 방지를 하는 차원에서 이번에 법으로 완전히 규정을 해버렸습니다.
네. 네, 광고도 역시 규제가 되고요.
그런, 예, 그런 내용인데요. 지금 수소 충전소에 대한 부분은 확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완화 정책을 요번에 만든 거고요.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 공동주택 단지 내 동간거리 개선 이 부분이 나왔는데, 이제 현행이 밑에 표를 보시면 공동주택 이제 동간거리 개선에 대해서 바뀐 거에 대해서 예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걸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 현재 현행은 높은 건축물이 이렇게 팔십 미터가 있고 낮은 건축물이 이제 삼십 미터가 있다라고 하면 낮은 건축물 높이의 영 점 오 배, 그러니까 삼십 미터에 영 점 오면은 십오 미터죠.
네. 네. 네, 십오 미터.
그 다음에 높은 건축물 높이 약 팔십 미터 높이의 영 점 사 배, 삼십이 미터죠.
네.
이 두 개 중에 큰 거리.
큰 거리.
이게 지금 정남에 있을 때는 삼십이 미터를 이제 이격을 하게 돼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지금 개정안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지금 보시면 낮은 건축물이 삼십 미터, 높은 건축물이 팔십 미터잖아요.
네.
이때는 낮은 건축물의 영 점 오 배, 다 일괄적으로 십오 미터만 이격을 하면 된다. 굉장히 축소된 거예요. 왜냐하면 삼십이 미터를 이격을 하던 것이 십오 미터로 줄었으니까 굉장히 이제 혜택이 이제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동간 간격이 좁아지면 프라이버시나 뭐 이런 거에 침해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이런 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볼 때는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십오 미터 이격을 한 건축물이 삼십 미터에 들어오는 거면 뒤에 건축물이 정남한 방향으로 어차피 삼십 미터 높이까지는 시야가 가려졌어요. 그죠?
네.
전에는 얼마가 가려졌죠? 어차피 삼십 미터 높이의 시야는 가려져 있었어요. 단지 동간의 간격이 좁아졌다는 거죠. 이제.
네, 그렇죠.
그전에도 이제 복합 개발할 때 그 당시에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한번 표를 한번 보세요.
네.
여기 보면 상한 용적률 예시, 그래서 이제 칠백 퍼센트 갈 때 기본적으로 이백오십 퍼센트의 용적률에 출발을 하는데 여기에 마이너스 이십, 그러니까 이백삼십 퍼센트에서 출발하고 이십 퍼센트의 용적률을 허용 용적률 인센티브를 주겠다. 거기에는 뭐로 주겠느냐? 이런 친환경 인증이나 기타 퀄리티를 높이는 재료를 썼을 때 이십 퍼센트를 주겠다 라는 것이 이제 그 당시에 저희가 이야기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동간의 간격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발생될 수 있는 뭐 프라이버시나 이런 부분들을 건축적인 부분의 재료나 환경을 통해서 좀 개선을 해보겠다라는 것이 이 법의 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내용이 그렇게 같이 이어지는군요.
네네. 그 다음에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주택 전용 방지를 하기 위한 법이 또 확정이 됐고요.
네.
그래서 생활형 숙박시설을 앞으로는 주거 용도로 사용을 못하고 레지던스, 그러니까 임대만 호텔처럼 운영을 해라 라는 이제 그러한 법으로 이제 이번에 개정이 됐습니다.
네, 확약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절차까지 마련했습니다.
확약서를 받아서 절대 내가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확약서를 쓰게 돼 있죠.
네.
이런 부분들이 개정이 됐고, 그러나 이제 전에 이제 얘기했지만 이 법이 이제 발표되기 전에 분양을 했던 생활형 숙박시설은 오피스텔로 이제 용도 변경을 한시적으로 이제 허용을 해줬습니다.
네. 네, 용도 변경을 한시적으로 해준다는. 네.
그래서 이제 뭐 주차장 얘기도 우리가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 번 항에 소규모 주택 일 층 빌로티와 다양한 주거 지원시설 설치 운영이 기대된다라고 하면서 일 층에 이제 빌로티에 아이 돌봄센터나 가정어린이집, 뭐 공동생활, 가정, 지역아동센터, 작은 도서관 등 이러한 지원시설을 질 때는 주택 층수에서 제외된다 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소규모 주택 일 층 필로티라 하면 연립주택이나 다세대 주택인데, 다세대 주택에 이걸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늦더라도 주차 공간 정도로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지금 현재 다세대 주택의 토지가 약 한 칠십 평 정도에서 팔십 평 사이의 토지에 다세대 주택을 짓고, 거기에 필로티로 건물을 띄어서 주차장 설치하기도 빡빡해요.
네.
네.
그런데 여기다가 지원시설을 지었을 때 층수에서 제외된다라고 했는데, 단지형 다세대 주택을 지었을 때 토지 면적이 좀 여유가 있어서 이러한 시설들을 넣고 이런 것들을 지원을 했을 때 층수 완화를 해서 한 개 층을 더 올릴 수 있게 한다거나 뭔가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사업자가 도움이 되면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소규모 주택에서 일 층 필로티를 이런 지원시설을 넣는다 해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과연 있을까?
네.
한번 예시로 저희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예시 보시면 이게 이제 다세대 주택 일반 분양을 하는 이러한 평면들인데, 이러한 평면에 지금 주차장 설치하기도 빡빡하거든요.
네. 네. 아유, 그러네요. 너무 작네요.
예, 예. 근데 여기다가 어디다 넣죠? 이거를? 그래서 요, 요 법은 조금 약간 question mark입니다. 이제 무슨 의도에서 이거를 넣고자 한 건지, 아마 이제 단지형 연립주택이나 뭐 이런 경우에는 공간이 있어서 이런 걸 넣음으로 인해서 공공기여를 한다 치고 또 용적률의 완화나 뭐 이렇게 이어져야 이 법이 실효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공동주택 단지 내의 동간거리가 현행이 높은 건축물의 이분의 일 에이치를 띄던 것을 남측 부분에 낮은 건축물이 들어섰을 때 낮은 건축물의 이분의 일 에이치로 개정이 되어서 십일월 이일부터 적용이 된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죠.
네, 십일월 이일부터 이렇게 시행이 된다는 발표를 보내드렸습니다.
네. 남쪽뿐만이 아니라 동쪽과 서쪽 부분들도 북쪽을 제외한 나머지 방향들도 다 같이 적용이 되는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낮은 건물이 동남서 방향이 있는 경우 후면의 높은 건물에 채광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아 낮은 건축물의 영 점 오 배 이상으로 건축조례를 정하는 거리를 이격하도록 개선을 하였다.
네.
파랗게 생긴 영역에 그 건물이 들어왔을 때는 영 점 오 에이치로 한다는 얘기예요.
네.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자면 역세권 복합개발에 있어서 그 전에 이 법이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네. 음.
역세권이라 하면 이백오십 미터의 이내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면적 제한도 있었습니다.
네.
천오백, 대지 면적이 천오백 제곱미터 이상이고 오천 제곱미터 이하의 토지일 때, 이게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어, 네, 그렇죠. 네.
그러한 경우일 때, 그 다음에 노후도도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건축물들이 이십 년 이상 된 건축물이 삼분의 이 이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면 이상 사 미터 이상 도로에 접하고 최소의 한 면은 팔 미터 이상의 도로에 접할 것, 이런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와 연동해서 지금 현재 발표된 부분의 높이의 완화, 이러한 단지 안에 건축물을 지을 때 이렇게 높이 완화를 해주겠다라는 것이 이번 법의 취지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역세권 복합개발 사업의 건축물의 높이 완화, 인동간의 높이 완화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눠 보았습니다.
자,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간 발표된 내용들 중 시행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내용을 짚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